네, 봄바람이 불어오는 토요일 오후 현장매물 브리핑 오늘 두 번째 순서 강원도 횡성 강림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건의 물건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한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면 집중도도 떨어지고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서 요약해서 짤막짤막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위치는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가 되겠고요. 해발 오백 고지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조용한 그런 산골입니다. 이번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의 작은 임야 한 필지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이백이십 평이고요. 입구에 육 미터 폭의 도로도 포함이고요. 저 안쪽에 작은 연못도 포함이 되어 있고 저 위쪽까지 낙엽송으로 우거져 있는데요. 수령은 한 이십 년 정도 되어 보입니다. 낙엽송이 있는 일부 포함이 된 길게 되어진 임야입니다. 자, 매입하시면 소형 전원주택용지, 숲속 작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확정 매매가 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도로가 접해 있어서 건축 가능하시고 조향도 좋고 산과 접하고 있고요. 앞쪽 측면부로 해서 시야도 확 트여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전봇대도 토지 입구 한 이십 미터 앞쪽에 전봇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쇠말뚝이 박혀져 있는데요. 파란 깃발이 묶어져 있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뚝을 이루고 있는데 요 폭은 대략 보니까 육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물론 이, 이 도로 부분, 임야로 되어 있는 부분에 작은 집도 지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제 생각으로는 매입하신다면 저 위쪽으로 토목공사를 한 이틀 정도 하셔가지고 연못이 바라보이는 쪽으로 해서 평탄 작업을 해서 한 열 평이나 열다섯 평 정도 숲속 주택 지으면 딱 알맞는 그런 예, 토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현재 공사를 위해서 흉간을 잔뜩 이게 쌓아놨는데요. 이 흉간을 쌓아놓은 부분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올챙이가 이제 부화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요 연못가에 이렇게 노닐고 있는데 요 위쪽에서 작은 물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수가 되는데 요 연못이 매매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네요. 저 위쪽까지입니다. 대략 한 몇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이제 끝까지 맨 위쪽 경계가 이게 나오고요. 위쪽으로는 경사가 있는 산이 있고요. 움푹하게 들어와 있는 이 부분 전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두릅들도 좀 나 있고 아래쪽으로는 예, 새롭게 지어진, 예, 얼마 전에 지어진 신축주택이 한 채 나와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주택을 짓기 위해서 건축 허가를 해놓고 토목공사 완료된 그런 땅이 또 매매 토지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분의 소유고요. 주변 보니까 아주 청정합니다. 혐오 시설 없고요. 한적하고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치악산 비로봉도 멀리서 일부 조망이 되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요약해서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 예, 숲속마을 고개 너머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임야 한필지 계획관리지역 이백이십 평 소형 숲속 전원주택용지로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에 이거 첫 번째 매물로 소개해드렸습니다.